자, 지금 코카서스 장각과 단각이 지금 할리문산의 투곤장에서 만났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곳 할리문산의 곤충들은 아주 그냥 화목합니다. 절대로 싸우지 않는군요. 자, 태연이 한번 건드려봐 살짝. 얘들 살짝.
살짝.
역시 앞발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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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앞발질, 오, 앞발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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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발질.
아빠의 펀치! 하지 마. 조금만 하래. 아빠 조금만 하래.
이야, 앞발질이 대단한 코카서스들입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야, 자세 나오는데. 이야, 진짜 멋있습니다. 자세가.
근데
근데 너무 체급 차이가 큽니다. 이놈은 100이 넘는 것 같고, 이 단각은 좀 작고.
있잖아요.
이야,
한국 가져갈 때 안락사 시켜서 가져가는 거예요?
야, 야, 앞뒤, 앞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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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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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집에서 가져가든지 안 가져가. 살아있는 거는 너가 가져갈 거니까 막 욕심내고 그러지 말고.
야, 야, 야,
원래 여기 이제 먼저 가져가는 게 우선이니까.
알아, 나 욕심 안 내.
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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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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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그래, 그래. 그리고 많다고 사실 키우기 위한 만큼 가지고. 오, 싸운다, 싸운다.
한성질 하는데, 한성질 하는데,
됐어.
근데 싸운다기보다는 그냥 가까이 오지 마, 뭐 한 이런 제스처 같습니다. 예, 그냥, 야, 우리 친구 했잖아.
싸운데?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권투하는 거야, 뭐야?
싸운다!
권투하는 것 같습니다. 싸우는 거 아니야. 너 누구야 하는 거지. 싸우는 거 아니야. 안 싸워. 곤충들은 착해서.
지금 풀렸다.
이야, 덩치 차이가 너무 납니다.
거의 냅둬.
과연 저 벌집이 이걸로 확 하면 쏘이겠지?
단각, 장각, 와.
싸움시키는 사장님 유튜브.
<laughs> 싸움이라기보다는 크기가 얼마큼 차이 나는지 지금 우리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이지 싸움시키지 않습니다.
싸움을 안 했는데요?
싸움하는 거 아니야, 그냥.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요?
원래 사장님 크기 이렇게 재.
<laughs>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오, 오, 앞발질
뭐 하진데?
저기 있잖아요.
권투하는 것 같습니다.
저 좀 뿔이 작은 애가 있잖아요.
이야, 멋진 단각과 멋진 장각의 대결.
얘요?
와, 진짜 멋집니다.
아, 그럼 별로 큰 게 아니야.
할머니 투곤장에서 만났지만 이들은 싸우지 않고 서로서로 자기 존재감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냥 대형이야.
자, 멋있죠?
벌집 싫어.
자, 멋진 곤충입니다. 할리문산의 코카서스입니다.
하지 마.
와, 멋있다. Good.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천입니다.